안녕하세요. 태초농장입니다. 네. 어제부터 지금 계속 또 비가 오고 있어요. 네. 지금 바람도 많이 불고 있고 해가지고, 올해 진짜 7월은 <laughs> 할 말이 없는 것 같아요. 네. 맑은 날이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계속 비 오고 흐리고, 또 하루 이틀 지나서 또 비 오고, 네. 또 지금 이번 주도 지금 다음 주 수요일까지 계속 비가 예보돼 있어가지고 그걸로 끝나는 것도 아니고 또 이제 또 이제 태풍 올라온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7월 말하고 8월 초에. 지금 저희 밭은 지금 좀 이제 애들이 시드름병이 조금 이제 온 걸 제가 확인을 했었는데 지금 어떻게 해줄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 예. 고추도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익어가는데 지금 수확을 할 엄두가 못 나오고 있어요. 계속 비가 오고. 지금 탄저병은 이제 제가 이렇게 다 이렇게 확인을 해보지 못해가지고 탄저병이 얼마나 있는지는 제가 아직 모르겠어요. 전체적으로 이게 그냥 혹 지나가면서 보면은 그렇게 이제 탄저병이 있어 보이지는 않거든요. 예. 그나마 이제 여기 이제 저희 이제 하우스, 예, 하우스 조금 있는 건데 여기도 조금 물이 조금 들어와 가지고 물이 지금 여기도 지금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지금 여기도 이제 마를 날이 없는 것 같아요. 물이 지금 장마 시작되고 그나마 이쪽은 좀 나은데, 예. 밑에도 저번 주에 한번 따주긴 했는데 고추도 여기던, 예, 잘 익어가고 있긴 한데 확실히 이제 해가 없으니까 하우스도 잘 익지를 않아요. 예. 올해는 좀 저도 힘들긴 하지만 지금 어려운 한 해를 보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작년에도 비가 한 번에 많이 내려서 작년에는 문제가 됐었는데 올해는 한 번에 많이 내리기도 하고 지속적으로 지금 계속 내리고 있어가지고 솔직히 장마가 언제 끝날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네. 비는 계속 오고 있고요. 네.
뭐 약을 해줘야 되는데 제가 <laughs> 약을 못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 비가 계속 와가지고 올해는 조금 힘든 한 해인 것 같습니다. 예. 뭐 저도 그렇고, 예. 그 수해 입은 지역들도 많고 빨리 장마가 끝났으면 하는 지금 마음이 있어요. 예. 여기까지 해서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